요한복음 십육 장 일 절에서 삼십삼 절 말씀으로 기도. 예수님, 감당하기 힘든 고난 중에 승리하는 비결은 주님의 말씀을 기억하는 것임을 깨닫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근심을 몰아내기 위해 마음을 말씀으로 가득 채우기로 결단합니다. 각 성도에게 진리 빛을 비추시는 성령의 역사로 주님이 원하시는 것을 온전히 깨닫고 행하는 교회와 성도가 되게 하시옵소서. 예수님, 저희의 근심이 두려 기쁨이 될 것이라는 예수님의 약속을 얼마나 큰 위로가 되는지요. 날마다 간구를 들으시는 예수님을 생활 속에서 경험하며 예수님께 한 걸음 더 나아가길 원합니다. 부활의 기쁨을 주신 예수님, 주님의 이름을 부르며 시들지 않는 기쁨을 누리게 하소서. 인생의 험난한 골짜기에서 더욱 주님을 바라보게 하시옵소서. 주님을 깊이 알지 못해 두려워하여 도망가려는 우리에게 성령으로 주님의 능력과 사랑을 보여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우리를 혼자 두지 않으시는 주님, 주님이 함께 하신가 이미 이 세상을 이기신 주님의 평안을 누리며 오늘도 승리하게 하소서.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